마가복음 강해 15번째 시간, 하나님 나라는 확장한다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코로나 사태를 한 달 넘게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사실 제 주위에서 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아파하고 고통하는 사람을 제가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참 이렇게 모이지도 못하고 피해를 입으면서까지 이렇게 시간을 보내야 될까요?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현상을 우리가 분명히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직접 보지 못해도 그 현상은 너무나 분명한 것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지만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가 이거다 저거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물질 세계의 개념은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의 현상은 우리가 얼마든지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는 좋은 바이러스가 있는데요. 그게 뭐죠? 사랑, 은혜, 용서, 배려, 인내, 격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충만하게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할 때에 그곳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하게 존재하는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분명하게 존재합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지금 어려운 시절들을 보내고 있지만 지금 이 삶도 지옥 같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가복음 4장은 천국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여러 가지 비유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천국 복음이 심겨질 때에 우리들의 마음에 따라서 열매를 맺을 수도 있고 맺지 못할 수도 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마음에 길가와 같은 마음, 돌짝밭 같은 마음, 가시덤불 같은 마음, 그런 마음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도 씨가 밭에 뿌려져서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 기본적인 설정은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씨는 천국의 복음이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에요. 그것이 씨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의 주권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심겨진 마음에는 반드시 천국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그 씨가 밭에 뿌려져서 열매를 맺는 그 과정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원리를 예수님께서 비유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나라의 중요한 원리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그 나라는 작게 시작해서 지속적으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시작은 작았어요. 그러나 계속해서 확장됩니다.
예수께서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나라의 크기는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크기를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어요? 크기는 이야기하지 않고 단지 작은 씨앗으로 말씀하셨습니다. 26절 말씀 보니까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씨를 뿌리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30절을 보아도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그랬어요. 씨는 아주 작지만 그 결과는 아무도 모르죠. 그러면 씨만 보고 무슨 씨인지도 모르는데 그 결과를 아는 분이 있을까요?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라고 여겨져요. 국어 교과서에 실렸던 그 시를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목이 꽃씨예요. 들어보세요. 꽃씨 속에는 파란 잎이 하늘거린다. 꽃씨 속에는 빨간 이 꽃도 피어 있고 꽃씨 속에는 노란 나비대도 숨어 있다. 제가 처음으로 암송한 시입니다. 자, 보세요. 꽃씨를 보면서 이 시인은 파란 잎, 빨간 꽃, 나비대까지 봤다는 거예요. 뭘 보고? 꽃씨를 보면서. 나중에 결과가 그렇게 될 거잖아요. 예수님도 이와 같은 말씀으로 씨앗을 비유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의 씨앗은 예수님 자신을 먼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아주 작고 초라하게 오셨잖아요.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나셨고, 그분이 자라신 곳은 갈릴리 지역의 나사렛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동네에서 자라셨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그분이 알리는데 아무도 알아봐 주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주목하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 씨앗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많은 씨 중에 특히 겨자씨를 선택한 이유가 뭐겠어요? 아주 작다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거예요. 겨자씨의 크기는 한 1mm 정도라고 합니다. 그것이 땅에 심기면 이 겨자씨는 1년생이라서 1년에 다 자라는데, 다 자라면 크기가 작게는 1m, 크면 3m까지 자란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시작하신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무도 그 나라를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때 대제국은 로마였거든요. 로마가 볼 때 예수님은 정말 티끌 하나, 점 하나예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예수님이 그 로마의 제국의 영광을 받았어요. 예수님이 그 로마의 제국을 말씀으로 정복하셨어요.
예수님으로 시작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확대되었는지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다 알고 있잖아요. 에스겔 31장 6절 말씀을 보세요. 시작. 공중의 모든 새가 그 큰 가지에 깃들이며 들의 모든 짐승이 그 가는 가지 밑에 새끼를 낳으며 모든 큰 나라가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였느니라. 이 주님의 나라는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나라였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말할 것도 없이 작은 것 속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보는 것입니다. 작은 것 속에서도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갖고요, 아주 사소한 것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거예요. 별것 아닌데, 정말 작은 건데 그것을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가 오랜 가뭄 끝에 비가 내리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기도하다가 종에게 지금 비가 올 건지 안 건지 한번 봐라, 구름을 봐라 그랬더니 이 종이 아이고 구름 별로 없고요, 그냥 한 조각 구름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더니 엘리야가 뭐라 했어요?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셨다. 구름 하나를 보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셨다. 이런 믿음이 중요한 거죠. 17세기 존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던 한 젊은 목사가 아메리칸 드림을 가지고 미국에 오게 됐습니다. 영국에서 미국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불과 1년 만에 폐결핵 진단을 받고 자신이 서서히 죽어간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 당시에 폐병은 굉장히 큰 병이잖아요. 죽기 직전에 그가 가지고 있는 게 뭔가 인생을 정리하려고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책이 한 300여 권 책이 되었어요. 그 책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그 근처에 새로 생긴 대학, 뉴타운 칼리지 대학에 그 책을 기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기증서에 다음과 같은 기도문을 남깁니다. 나는 이 땅에 꿈을 가지고 왔습니다. 좀 더 신학과 법률과 과학도 공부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주께서 나를 부르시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 이루지 못한 꿈을 후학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저는 기대합니다. 이 책들을 통해서 훌륭한 신학자, 훌륭한 법학자, 훌륭한 과학자들이 길러져서 이 땅을 풍성하게 하고 인류에 기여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런 멋진 기도지요. 이 기도문을 받은 이 학교의 이사들이 너무나 감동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책을 받고 이 젊은 목사의 이름을 따서 그 학교의 이름을 바꾸기로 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뭐였냐? 존 하버드였던 거예요. 존 하버드. 그 뉴타운 칼리지가 오늘날 하버드 대학이 된 거예요. 세계 최고의 대학이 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당장 지금 눈에 보이는 것만 쫓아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순간에 성공할 수 있다고, 쉽게 성공할 수 있다고 하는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걸려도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붙잡고 울며 믿음을 심고 씨앗을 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의 특징이 있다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가장 먼저 아무리 내가 작고 보잘것없는 것 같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를 먼저 깨닫게 돼요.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들은 눈에 넣어도 아깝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존재감이 바뀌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한 오늘 하루가 얼마나 귀한 날인지도 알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 평범한 날인 것 같지만 얼마나 귀한 날입니까? 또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의미가 있는 것인지도 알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작은 순종이 너무나 귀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진짜 믿음이에요. 모든 위대한 것은 지극히 작은 것부터 시작됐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자, 두 번째는 그렇게 자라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방해 세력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라고 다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방해하는 세력이 있어요. 26절을 보니까 씨가 땅에 뿌려져서 자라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26절 볼까요? 시작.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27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자, 농부가 씨를 뿌린 후에 밤에 잠을 자고 나니까 싹이 나고, 잠을 자고 나니까 이삭이 맺히고, 그 다음에는 곡식이 자랐고, 그 다음에는 추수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과정이 서서히 점진적으로 신비로움 가운데 이루어지는 거죠. 농부가 씨앗을 심었다고 그 씨를 맺히게 할 수 있어요? 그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누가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여러분, 천국은요, 갑자기 커지거나 갑자기 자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내일부터 전도하러 다니는 사람 제가 보질 못했어요. 오늘 기도하다가 특히 은혜를 받고 방언 받았다고 내일부터 구름 속에서 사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는 지루한 일상을 반복해야 돼요. 또 지루한, 또 지루한 일생을 계속해서 반복하는데 변화가 없는 것 같은데 지나놓고 보니까 뭐가 있어요? 열매가 있는 거예요. 지나놓고 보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밭과 같은 마음은 20절에 지난주 20절에 뭐라 했어요? 시작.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말씀을 듣고 받아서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게 지루한 일상 같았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열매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요, 이 씨와 관련된 비유 가운데 마태복음에만 나오는 아주 중요한 비유가 있어요. 바로 가라지의 비유입니다. 예수께서 좋은 밭을 말씀하시다가 좋은 밭에는 봐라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느닷없이 그런데 그 좋은 밭에도 가라지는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자 종들이 묻기를 왜 씨도 좋고 밭도 좋은데 왜 가라지가 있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에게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3장 27절이에요. 시작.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누가 그랬다고요? 원수가. 원수는 누구예요? 사탄 마귀가. 마귀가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벌어지는 악한 일, 우리가 볼 때는 고난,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와 사탄의 역사로 되어지는 가라지인 것입니다. 사탄의 역사로 벌어지는 고난이에요. 그래서 농부들이 그럼 그 가라지를 미리 뽑자고 그렇게 하니까 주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13장 29절 시작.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탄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 수 있으니까 내버려 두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곡식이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가라지와 함께 자라는 과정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런 과정이 있어요. 제가 어릴 적에 생각을 해보면 그땐 참 그 농약을 많이 줬어요. 논에도 약을 많이 주고 밭에도 약을 주고 제초제 이런 거 참 많이 뿌렸습니다. 항상 어릴 때의 이 기억은 논에 약 주는 거, 헬리콥터 날아다니는 거, 뭐 이런 거였거든요. 근데 그러고 보니까 오히려 곡식이 약해져 가지고 싱싱한 열매를 맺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요즘에는 그렇게 약 많이 주지 않습니다. 많이 안 줘요. 과잉 보호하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약 치지 않고 잡초 사이에서 곡식이 자라다 보니까, 경쟁하면서 자라다 보니까 더 튼튼한 열매가, 더 맛 좋은 열매가 자라더라는 거예요. 그걸 요즘에 뭐라 그래요? 유기농이라 그러죠. 여러분 들어보셨죠? 일본의 아오모리 현에서 자라는 사과 얘기 들어보셨죠? 그냥 생태계 그대로 두니까 풀도 있고 막 그냥 벌레들도 있고 하는데 거기서 자란 사과 열매가 너무 특산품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돌아가. 여러분, 세상에 아무런 문제도 없고 불편도 없고 완전히 편안한 삶은 누가 그러더라고요? 죽어야 있다고. 죽기 전까지는 없다는 거예요. 죽기 전까지 우리는 문제와 불편과 인생의 여러 가지 짐들을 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인생의 가라지가 있는 거죠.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걸 없애려고 하다가 보면 오히려 그 가라지에 묶여 살아요. 그걸 없앨라 하다 보면 오히려 나도 피해를 보고 나도 손해를 봐요. 생각해 보세요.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사람 무조건 멀리하고, 내가 하기 싫다고 그거 다 안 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하다 보면 나도 손해를 보는 거예요. 가만 놔둬라. 그 속에서 자라봐라. 정리는 주께서 하신다. 너희는 열매만 맺어라. 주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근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나를 응원해주고 축복해주는 사람을 통해서 들어요. 또 하나는 나를 비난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나를 비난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죠? 우리는 뭐 항상 잘해요? 그죠? 그렇지 않잖아요. 나를 비난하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데, 그러려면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되는 거예요. 다윗이 나단을 통해서, 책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한 자들을 통해서도 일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가라지가 없을까요? 있겠지요. 분명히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누가 가라지인지 모릅니다. 만일 누가 가라지인지를 찾아가지고 뽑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가라지일 확률이 커요. 알곡신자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알곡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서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일지라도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받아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알곡신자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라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하나님 나라는 자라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라서 축복의 통로가 돼요. 하나님 나라는 자기만을 위한 꿈과 비전이 아니에요. 예수님 보십시오. 생명의 씨앗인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인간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모든 인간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길을 여셨잖아요. 축복의 통로가 되신 것입니다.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32절 말씀 보니까 32절 시작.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자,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는데 컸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뭐예요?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이니라. 그러니까 자라서 새들의 거처가 됐다는 거예요. 새들의 피난처가 되고 안식처가 됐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 먼저 자신이 겨자씨와 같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도 이 겨자씨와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너희도 작지만 자라서 사람들의 거처가 되고 안식처가 되고 피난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4절 말씀 보니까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죽음으로써 열매를 맺잖아요. 모든 과일 나무는요, 자신만을 위해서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동물을 위해서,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꽃도 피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맺어야 할 믿음의 열매는 누가 혜택을 봐요? 주위 사람들이지. 우리 가족들이에요. 우리 교인들이에요. 그렇게 열매를 우리가 맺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기를 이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잘 극복하면서 이웃과 세상에 축복이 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난을 극복하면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도울 수 있는 백신을 갖게 된 거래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을 누가 도울 수 있죠? 고난을 극복한 사람이 도울 수 있는 거예요. 그 어려운 시기를 우리가 믿음으로 잘 극복해 가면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을 돕고 기도하고 축복할 수 있는 영적 백신을 가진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단지 우리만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를 정말 잘 극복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이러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을까요? 역시 우리가 좋은 마음밭이 되어야 됩니다. 좋은 마음밭이 되어야 돼요. 그 좋은 밭의 특징이 뭐냐? 좋은 밭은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말씀이 생명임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겨자씨의 특징은요, 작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작은 것은 티끌도 작잖아요. 모래도 작잖아요.
근데 그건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작은 게 진짜 중요한 게 아니라 작지만 살아있다. 살아있어야 자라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심길 때 그게 반드시 살아있는 생명임을 믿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보니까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좋은 밭에 말씀이 심기면 반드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위에 정말 가능성 없어 보이는 사람일지라도 진짜 말씀이 심기면, 말씀을 받으면 반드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거다라고 하는 이 확신을 여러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것입니다. 저도 목자 목녀님들도 이 확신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말씀이 심기면 된다. 그리고 이것 하나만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없는 사람은요, 특징이 크면, 자라면 교만해지고 작으면 비굴해진대요. 컸다고 교만해지고 작다고 비굴해지고. 그러나 좋은 밭에 하나님의 말씀이 심기면 커도 겸손해지고 작아도 당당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작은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고 지금 큰 것이 내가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믿음과 그 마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계속해서 자라날 수 있는, 성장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과 우리 갈릴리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찬양하시겠어요? 기쁨으로.